봤죠? 이제 요런 게 돼요. 그치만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아이폰을 쓰는 분들이 국내에서 안드로이드 폰, 특히 삼성폰 요거를 쓰는 분들을 극히 정말 많이 부러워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죠. 바로 삼성페이 같은 결제 서비스, 그겁니다. 물론 아이폰에는 애플페이라는 게 있기는 하지만 이게 국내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정식으로는. 아무튼 이런 이유에서 아세톤으로 티머니 카드를 녹여서 아이폰에 붙인다든지 여러가지 팁이 한참 돌았지만 번거로움이 큰 게 사실이고, 삨 엔에프씨라는 앱 교통카드 이게 나온다고 해서 좀 궁금한 마음도 많이 들고 해서 업체 측에 부탁을 해서 받아봤습니다. 스티커만 받았어요. 그 외에 뭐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노터치. 삨 NFC 앱 교통카드는 보시는 것처럼 스티커 형태로 되어 있어요. 다만 이게 지금은 서포터즈 형태로 지급된 거고 정식으로 판매되는 거는 이 형태는 아니라고 합니다. 부피도 그렇고 좀 더 작게 제작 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케이스 형태로도 만들고 있다고 해요. 디자인이라든지 외형에 대해서는 계속 피드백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요거는 조금 더 기다려 보는 걸로. 요 녀석은 아이폰 팔 이후 모델부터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부착해야 되는 위치는 이런 식으로 가이드가 있어요. 대충 카메라 옆 라인으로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쉬워요. 정 모르겠으면 붙이기 전에 앱을 먼저 깔고 이런 식으로 맞닿게 한 다음에 가입부터 초기 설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스티커가 제대로 붙어있지 않으면 가입부터 해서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앱 화면은 정말 심플해요. 그냥 뭐 단순하다. 음. 그래서 직관적이냐고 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수준이긴 하지만 좀 더 개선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선불 방식이에요. 먼저 금액을 충전해 줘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충전은 현재 계좌이체로만 가능한데요. 계좌번호도 바로 복사해서 쓸 수가 있다 보니까 요거는 토스 같은 거를 이용하면 조금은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더라고요. 참고로 신용카드, 포인트 충전 방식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삨 NFC 앱 교통카드 요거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느냐? 아, 이게 많이 아쉬워요. 앱을 실행한 다음에 결제를 위한 과정을 거치고 단말기에 태그를 해야 됩니다. 그나마 앱을 실행하자마자 자동으로 결제 준비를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앱을 켜야 한다는 거는 많이 아쉽더라고요. 어, 그게 왜 아쉬울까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쓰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조금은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그래서 괜히 이럴 거면은 여기에 교통카드를 붙여서 쓰는 그런 케이스, 그거를 쓰는 게 더 좋겠다, 이런 말도 수긍은 돼요. 공감은 됩니다. 그럼에도 저는 이런 시도는 좋게 보고 싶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시리 같은 것도 처음에 나오고 나서 몇 년 동안은 거의 사장되다시피 했던,
인간아, 뭐라는 거야?
아무튼 뭐 방귀가 잦으면 나오는 것처럼 시도 그리고 또 시도, 그러다 보면 뭐 하나 얻어 걸리겠죠. <laughs> 물론 얻어 걸릴 때까지 판매는 하지 않는 걸로, 소비자는 마루타가 아니니까. 그리고 NFC 읽기 과정으로 들어가면 약 오 초 정도 유지가 되거든요. 요것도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삼성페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하는 과정으로 넘어가면 얼마나 남았는지 시간이 나오면서 나름대로 이용자가 이거를 체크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을 늘리거나 하는 게 어려운지 이런 거를 물어봤거든요. 현재는 이게 iOS 한계 탓에 음, 개선하는 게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단점. 개선된다면 다행스. 예. 참고로 아까 말했던 앱을 실행해야 되는 부분, 요거는 아주 조금은 편의성을 높이는 팁은 있어요. 단축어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젯에 추가를 해두면 잠금화면에서 옆으로 넘겨서 바로 딱! 소소한 tips. 이제 이건 어디서 쓰느냐? 현재는 버스, 지하철, 택시, 케이티엑스 등 코레일, 고속도로 요금소, 고속버스 터미널, 이마트 이십사, 스토리웨이 등 레일플러스 제휴 가맹점에서 이거를 쓸 수가 있어요. 제휴처는 계속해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요것도 얼마나 빨리 늘어나느냐가 앞으로 관건일 것 같아요. 이게 사용처가 좀 많이 국한되어 있다 보니까 막상 써보고 싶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뭐 교통카드만 쓴다면 그나마 덜하겠지만, 아 그리고 까먹을 뻔했네. 교통카드 쓰는 분들 중에 어린이, 청소년 할인 적용받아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것도 됩니다. 평소 같으면 제가 생활 반경에서 이거를 써볼 수 있는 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하철 입구라든지 이마트 이십사 여기서만 간단하게 써봤습니다. 상당히 빠릿하게 인식이 잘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다만 결제되는 위치에 대해서는 조금 적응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제가 간 곳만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교통카드로 해서 결제를 할게요 했을 때 이게 레일플러스 교통카드 이거라는 생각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설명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스킨 위에 스티커, 그 위에 케이스를 씌웠거든요. 요렇게 적당한 두께는 충분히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를 붙이고 무선 충전도 되느냐? 잘 됩니다. 보이시죠? 자, 요렇게 삨 NFC 앱 교통카드 요 녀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이폰으로 교통카드라든지 뭐 편의점 같은 데서 쉽게 지갑이라든지 신용카드 없이 결제를 하고 싶었던 분들한테는 조금은 대안이 될 만한 그런 녀석이 아닌가. 하지만 아직 갈 길은 많이 멀어요. 그래서 이왕 나올 거면 지금처럼 먼저 써본 사람들의 그런 후기라든지 의견 이런 거를 좀 많이 반영을 해서 개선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문득 요거를 쓰다가 생각난 게 있어서 그거는 또 금방 다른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좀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릴게요. 금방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